드디어 사 점 영 특별방송이 진행되며 사 점 영 픽업이 공개되고 결국에는 그 새끼가 나오고 말았다. 근데 솔직히 그냥 리니까지 싹 다 오성으로 만들어줬으면 민심이 좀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무튼 오늘은 사 점 영 픽업에 대해 알아보겠다. 우선 전반부에는 리니와 야란이 픽업되었는데 솔직히 리니는 몰라도 야란은 필드에서도 개사기니까 엔간하면 뽑으라고 하려 했는데 아쉽게도 수중에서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을지 알 수 없어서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다. 우선 리니는 특별방송에서 공개된 것으로만 보면 이 단 차지 캐릭터이고 이 단 차지할 시에 약기백작 소환해서 이 스킬로 터뜨리고 궁극기는 변신 스킬. 솔직히 수메르 금발 청년 몬드의 정찰기사 이나즈마 딸배녀 팔다리를 하나씩 떼어다가 갖다 붙인 것 같다. 그리고 당연히 이 단 차지 캐릭터라면 그 염소를 언급 안 할 수가 없는데 가무에게는 융해 싸개를 해줄 향릉이 존재하고 여차하면 빙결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리니는 향릉이 없고 그나마 몬드성의 기병대장님이 있으시겠으나 이 새끼 원소 폭발 못 틀려면 무조건 딱 달라붙어서 뽀뽀디를 조져야 하는데 심지어는 원소 폭발까지 있으니까 사실상 종려나 데이아가 필수일 것 같은데 거기에 나머지 한자리에는 가무처럼 카즈하까지 넣는다고 친다면 원신은 시기에 따라 물의신을 세 명으로 나눌 수 있다.
이 순간을 영원하게 남겨주지.
초창기에는 야추 선생님, 이나즈마에서는 아타츠미의 아이돌 원어공주 야코미, 마지막으로는 출신 불명의 눈화장 여자가 있겠다. 오늘 알아볼 눈화장 여자는 킹추 선생님의 방어 성능을 떼어다가 싹 다 공격 쪽으로 때려박았다고 보면 쉽다. 우선 이 스킬부터가 심상치 않다. 십 렙 찍을 시에 체력의 사십 퍼센트라는 강력한 개수를 가지고 있으며 증발 터질 시에는 십만 딜이 우습게 보이는데 일돌할 시에는 이걸 두 번 사용하여 체력 최대치의 팔십 퍼센트의 피해를 가하는데 애초에 이게 실이 맞는지부터가 의심스러운 절상력을 가진다. 야란의 실실 열매 능력에는 도플라밍고 선생님마저 한 수 접어줄 것이며 수많은 테스트를 거친 결과 야란의 실타래의 절상력은 장미카를 크게 웃도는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야란의 핵심은 원소 폭발이다. 야란의 원소 폭발은 필드 위의 아군에게 인공지능 미사일을 탑재시키는데 그 위력은 카이큐진화 마나문의 카이사를 넘어서고 메탈 그레이몬이 아니라 오메가몬 정도는 내려와야지나 겨우 야란님과 비벼볼 수 있을 것이다. 다만 폰타인 업데이트로 포칼로스가 출시될 텐데 물신이 자리가 또다시 뒤바뀌게 될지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이다. 이제 후반부에는 종려와 딸딸이가 픽업된다. 탈탈이는 다들 알다시피 미호의 아들내미 이번에도 어김없이 최초로 사 차 복각되었다. 그리고 종려는 삼 점 영 버전 이후로 삼백 일 넘게 복각되지 않다가 사 점 영 버전에나 나왔는데 이번 기회에 안 뽑으면 다음은 오 점 영 버전이 될지도 모르니까 뽑을 사람은 엔간하면 이번 기회에 뽑아놓도록 하자. 종려의 사기성에 대해서는 이미 많이 언급하기도 했었다. 애초에 중국 게임에서 중국 의신이 쓰레기라는 경우의 수는 그 어떤 세계관에서도 존재할 수 없다. 쓰레기로 쳐나왔다가는 영수증 러쉬 뒤지게 쳐맞고 결국에는 미친듯이 상향받게 된다. 이 스킬은 사실상 상대의 공격 대부분을 무시하는 무적기나 다름없고 거기에 모든 원소민 물리피해 내성 감소 이십 퍼센트까지 살아 움직이는 청록 세트나 다름없다. 뿐만 아니라 대마법 메테오 스트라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 티바트의 래퍼이기도 한 종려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바위창을 떨어뜨려 상대의 대가리를 강타하는데, 참고로 강타는 평균 구백의 피해를 가하는데 종려의 천성도 구백 퍼센트의 피해를 가한다. 대가리를 강타당해서 그만 머리가 띵해진 몬스터들은 사 초 동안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부가 효과까지 가지고 있으며 이번에 출시되는 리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 단 차지 캐릭터의 필수 캐릭터이고 오래되긴 했어도 뽑아두면 여전히 잘 써먹을 수 있다. 마지막 타르탈리아, 처음에는 딜러가 많지 않아 강력했었고 그 후에는 원마 버프 받아서 강력해지고 카즈하의 출시로 따량카베 파티가 연구돼서 강력해지더니 개뜬금없이 전무까지 출시해줘서 또다시 강력해지는 언제까지 강력해질지 알 수 없는 새끼이다. 별개로 운영 난이도는 원신의 어떠한 캐릭터보다도 어렵다. 이 스킬로 근접으로 전환하여 공격하고 근접 상태를 오래 유지할수록 이후에 쿨타임이 길어져 이 스킬을 적당히 키고 끄는 것이 타르탈리아의 핵심이다. 다만 싸울 때는 근접으로 쳐싸우면서 이 새끼가 왜 활을 들고 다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을 것이며 지말로는 활을 잘 못 쓰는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는데 정작 입으로만 활로 싸우고 실전에서는 숨겨두었던 사시미 칼 꺼내드는 씹졸렬한 새끼인데 적어도 궁 쏘는 꼬라지만 보면 이 새끼가 에임이 병신인 건 확실하다. 뿐만 아니라 여행자랑 싸울 때도 활 쓰겠다고 깝치다가 여행자한테 개처맞자 어디선가 근접 무기 꺼내드는 씹졸렬한 전투 방식을 보여주는데 그럼에도 다시 개처맞자 그제서야 너희는 범인이 아니라며 아가리 터는 모습에 원붕이들의 입장에서는 그저 다시 일으켜 세워서 개패버리고 싶지 않을 수 없었다. 아무튼 초창기 틀딱 캐릭터 치고는 도저히 쓰레기라 할 수 없는 성능을 보이지만 이 새끼를 키울 거면 적어도 향능은 챙겨야 한다.